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에 부름을 받을 때에 어머니 태속에 조직하기 전부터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이미 하나님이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모든 육체를 다 조직하시고 우리의 골격을 만드신 가운데 쏙 집어넣으셔서 하나님이 이 땅에서 너의 사명은 목사야. 그러니까 나아가서 이 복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너의 사명이란다 라고 하시면서 목사 안수 받고 열심을 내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훈련 받아서 그 말씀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나의 영원한 천국에 오도록 열심히 가서 전해라 라고 우리에게 목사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오늘날 이 땅에 6만 5천여 교회가 있고 30만 목회자가 있고 그 많은 목회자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각자의 사명지에 가서 목숨을 걸고 어떤 분은 이 복음을 전파하다가 돌아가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걸 뭐라고 하죠? 순교라고 합니다. 아, 저도 순교할 수 있을까요? 아, 저도 순교할 수 있을까요? 이 순교는 말은 쉬운데 정말 행한다는 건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이 땅 가운데에도 지금도 온몸에 기름을 들어붓고 총을 쏘아 죽이고 불을 질러 죽이며 창을 찔러 죽이는 그런 원주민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분들이 계시고 공산주의 또는 사회주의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돌아가시는 선교사님들이 인터넷, 유튜브나 방송을 통해서 종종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니, 이 좋은 세상에 정말로 먹을 거 많고 풍요로운 세상에 그런 미개한 정신을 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정말로 그런 극악 무도한 사람이 있단 말인가? 라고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깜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 속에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비단 우리는 남북이라는 분단의 현실을 안고 있습니다. 많은 나라 민족 가운데 오직 대한민국만 남아있는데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까지 저희를 묶어두시고 통일 안 시키신 이유는 우리가 그만한 사명이 있고 책임이 있고 무엇인가 죄가가 있기 때문에 그 죄값이 치러져야지만이 석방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다면 우리 한반도에 우리 한국 이 대한민국에 이렇게 많은 교회가 있는데도 이렇게 많은 목사님들이 있는데도 정말로 100년이 넘는 복음이 흘러들어와서 철철 흘러넘치는데도 아직도 죄가 무엇이 남아있단 말인가? 아마도 이 방송을 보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비그리스도인들께서는 뭐야, 정말 그런 일이 있단 말이야? 우리가 무슨 죄가 있어? 우린 열심히 살아왔는데 경제대국을 이루고 정말 피땀 흘려서 살아왔는데 먹을 거 못 먹고 열심히 살아왔는데 박정희라는 걸출한 인물을 통해서 우리가 경제대국을 이루고 자주통일을 이뤘는데 정말로 우리가 무슨 죄가 있어? 우리 못 먹는 시대에 살아서 정말로 허리띠를 쫄라매고 새벽부터 새벽종이 오면 내 노래 부르면서 열심히 너도 나도 일어나 일을 하고 땅을 파고 많은 종자를 파종해서 이렇게 먹고 살기까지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는 그런 말은 기독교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거 아니야? 왜 우리 비그리스도인들이 그런 말을 들어야 해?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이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계시를 받아서 건국한 정말로 기독교의 복음에 기초한 나라라는 것을 이제 아마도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면 서서히 무엇인가 이상 기류를 느낄 것입니다. 10월 3일 날 광화문에 어떤 태극기 집회라는 이름으로 전광훈 목사님이라는 분이 갑자기 나타나서 아니 왜 기독교적인 발언을 하고 왜 기독교적인 집회를 하는 거야? 라면서 이상한 말씀을 하고 야 기독교 집회니까 가지마 이런 말씀도 하시는 분도 많이 계셨을 줄로 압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고 있고 이제 1인 미디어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유튜브라는 채널을 틀면 허구한 날 전광훈, 허구한 날 전광훈, 여기도 전광훈, 저기도 전광훈이야. 아유 머리 아파. 왜 전광훈만 찾는 거야? 하면서 또 10월 3일과 10월 9일 또 8.15 광복절을 기념해서 이렇게 세 번의 큰 집회를 통해서 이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아, 이 기독교가 이런 게 있었구나 라는 정도는 어느 정도 어렴풋이나마 알게 되는 이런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잘된 타이든 하나님이 그냥 강력하게 성령의 바람 같은 능력으로 밀어붙이신 것이죠. 정말 성령의 쓰나미가 이 땅 가운데 불어왔는데 아마도 전광훈 목사님은 살아생전에 자기가 목회하는 가운데 아마 가장 큰 목회가 지금 이루어지지 않나라고 깜짝 놀라실 것입니다. 저는 아직은 이제 50밖에 되지 않은 인생의 나이로 치면 아주 어린 나이이면서 정말로 많은 가지를 펼치고 이제 열매를 맺어가는 과정에 있는 어리고 부족한 중입니다. 그러지만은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이 땅 가운데 계시를 말하고 예언을 말하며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선지자의 삶을 살며 많은 핍박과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 속에서 이렇게 오늘도 새 가지를 뻗치고 새로운 열매를 맺히고자 이렇게 강단에 섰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복음을 올바로 전파하기 원해서 이곳에 하나님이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또한 전 세계에 있는 미디어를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이 방송을 나중에 보시는 분들, 이 분들에게는 아마 큰 은총이 임할 걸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분명히 그 하나님의 나라는 있다는 것이죠. 영원한 이 천국이라는 것은 우리가 육체를 벗고 이 육체를 벗고 나중에 우리의 영혼이 빠져나와서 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되면 그때는 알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는 지금은 도대체가 피곤해 죽겠어, 힘들어 죽겠어. 그놈이 돈이 뭔지, 돈이 왼수야. 자식도 부인도 남편도 아이 이놈의 왼수 바가지야. 돈 좀 벌어 했더니 가서 그냥 가서 좋은 그 친구들하고 만나서 그냥 좋은 월급을 타와가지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써야 되는데 그냥 한 방에 어디 뭐 투자해가지고 날려가지고 뭐 응? 돈을 다 까먹고 말이야. 이 남편이 우리 남편이야, 이웃집 남편이야.
하면서 부인께서는 바가지를 긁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위태로운 시기들도 많았고 어려운 시기들도 많았고 그런 가운데 가정을 지키느라 허리띠를 졸라매고 남편 되신 분들은 직장을 향해서 돌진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고하고 그 대가로 핏값으로 월급을 받아서 부인에게 바치면 부인이 월급 통장에서 탁탁 용돈 주고 떼어주고 나머지 학비 주고 해서 정말 쥐꼬리만한 그 용돈 가지고 살다 보니 친구들에게 따돌림도 당하는 남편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젠 세상은 바뀌었고 여성이 앞으로 나아가서 남편들은 집에서 애나 봐. 이제 우리의 전성시대가 왔어 하면서 여성들이 대거 사회에 진출하고 많은 여성들이 사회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여성 장관이 나오는가 하면 국회의원이 나오는가 하면 정말 너무나 빛의 속도로 세상은 바뀌어져 가고 있는데 이것에 적응하지 못하는 자는 도태되고 이제 미디어 시대에 걸맞게 미디어를 통해서 단 한 번의 큰 충격을 받으면 어떤 사람은 일생이 쌓아놓은 것이 무너져 버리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미디어 하나 잘 찍어서 내보내니까 일약 스타가 되고 많은 갑부가 되고 거부가 되어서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반면에 또한 자기의 어떤 가정에 큰 어떤 고통과 고난을 이렇게 통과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며 간증하는 많은 사역자들도 계십니다. 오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많은 많은 성도들 또한 특별히 많은 사역을 하고 계신 빛의 사자 되신 목사님들에게 이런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목사님, 존경하는 목사님들, 정말로 목사님들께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목숨 걸고 정말 뛰어다니고 계십니까? 정말로 전 세계를 향하여서 너 이제 가서 목숨 걸고 전하라면 가실 각오와 자세가 준비되어 계십니까? Attitude라는 그 영어는 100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100% 자세가 갖추어지지 않으면 그 자세에선 힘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당신께서 지금 목사님들 어떤 자세로 서 계십니까? 어떤 자리에 어떤 자세로 서서 목회하고 계십니까? 그 자세를 정말로 100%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순종하고 복종하는 그런 자세와 마음으로 행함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 이건 마음에 안 들어. 나도 가정 있고 자녀가 있고 생활비가 필요한데 목사님 정말, 와, 정말 우리 목사님 정말 우리 성도님들이 아무리 돈을 주고 사례를 주려고 해도 정말 50만 원도 못 주고 100만 원도 못 주는 이런 어려운 형편에 아, 목사님 모시는 게 너무 힘들어. 이런 가운데 내가 목회자로서 정말 목회를 계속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걸 정말 고민하는 목사님들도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굶어서 금식을 하면서라도 목회는 이어져 가야 되고 목회는 반드시 이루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그 사명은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것이 아니요 내가 하기 싫어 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죽기까지 충성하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내 뜻은 없습니다. 나는 없습니다. 주님께서 만일에 그런 마음이었다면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영원한 지옥에 갈 것이고 천국은 꿈도 꾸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얼마나 고통당하셨습니까? 채찍에 맞으셨죠. 정말로 피가 정말 한 방울도 남지 않도록 다 세워나가셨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내가 순종합니다 하고 순종을 하셨습니다. 많은 목사님들 또 저를 비롯한 모든 사역자님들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복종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기쁘게 여기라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오는 모든 이런 고난과 고통과 이런 시험은 우리의 미래에 장차 받을 그 큰 상급, 그 영광의 하나의 어떤 과정이라는 것이죠. 이 호도를 아까 목사님께서 주셨는데요. 호도는 번개가 치지 않으면 연그러지지가 않는데요. 번개 치면 애가 깜짝 놀라고, 아이 무슨 번개를 쳐 깜짝 놀랐네. 어른들도 깜짝 놀랄 수 있고 기분 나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물을 채워가시고 움직이시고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은 번개 하나까지도 이런 비밀을 갖추고 계시기 때문에 호두가 연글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laughs> 호두 장사 다 망합니다. 호두가 알맹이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듯이 사시사철 많은 쌀과 콩과 모든 잡곡을 통해서 우리에게 과실을 통해서 야채와 과채류를 통해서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하나님, 정말로 우리에게 많은 또 육고기와 바다에 많은 물고기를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셨고, 너희가 나아가서 나의 복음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서 복음을 전해라 라고 목사라는 귀한 타이틀 주셨지 않습니까? 이 목사라는 타이틀은 대통령을 안수할 수 있고요, 대통령에게 명령할 수 있어요. 얼마나 좋은 권세이고 얼마나 큰 권능이고 권세가 주어지는 이름입니까? 이런 것은 정말로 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공짜로 주셨지 않습니까? 이런 이 귀한 이 목회자라는 사명, 이 목사라는 사명은 정말로 세상에서 가장 값진 다이아몬드의 억만 배 이상 되는 돈으로 가치를 환산할 수 없는 귀한 이름이라는 것이죠. 이 직함을 주어진, 이 하나님을 주신 우리에게 이 사명을 주신 하나님은 정말로 우리에게 단 하나만 바라는 거예요. 내 아들의 이름으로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 그거 하나만 해. 그럼 너에게 먹을 거 입을 거 다 줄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다 줄게. 넘치도록 다 줄게. 이 하나가 바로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복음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찬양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광을 드러내는 예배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 육신의 장막을 벗어는 그 날까지는 우리가 어려워도 새벽기도, 어려워도 저녁 예배, 낮 예배, 그 다음에 가서 전도하고 전도지를 나눠주고 이런 행위가 늘 반복되는 거예요. 일상 속에서. 시시한 것 같죠? 별거 아닌 것 같죠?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 믿는다고 저가 복음을 안 받아들일 것 같죠? 그러나 언젠가 때가 되면 선택받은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정해놓은 자는 누군가를 통해서라도 반복해서 듣다 보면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온다는 것이죠. 꼭 내가 전도지를 들고 나갔을 때 내가 전도해야지 많이 된다는 그런 생각과 그런 아집과 고집과 고정관념은 버려야 됩니다. 나는 전하고 하나님은 열매를 맺는 것이고, 나는 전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하고요. 우리는 제단을 쌓아야 합니다. 이곳도 기도의 잔이 넘쳐나는 잔, 정말 이 잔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 귀하신 전태성 목사님을 통해서 한반도 이 복음 방송이 세계적으로 뻗어가는 방송이 될 것이고요. 이제 멋진 방송국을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세계 선교를 하신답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이제까지와는 다른 정말로 4차원적인, 5차원적인, 7차원적인 복음의 전파는 빛의 속도로 나아가서 전파하는 그런 통신을 갖추고요. 장비를 갖추고 정말로 좋은 빌딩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게 하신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고요. 할렐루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요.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 안정호 목사님께서는 아시아 방송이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이 아시아를 책임질 거랍니다. 말씀 그대로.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로 이 아시아에 있는 이 그 많은 그 복음을 모르는 종족과 많은 복음을 알고 있지만 행함을 갖지 않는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분들에게요, 깨우치는 방송으로서 아시아 방송만큼 유명한 방송이 없을 거라고, 앞으로 정말로 만인에게 입에 오르내리는 그런 방송이 될 거라고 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하나님 감사드리고요. 또한 우리 이렇게 귀하신 이 방송을 듣는 시청자 여러분, 또 애청자 여러분, 특별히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에게 이 방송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많은 열매를 맺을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예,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린 종은 아무것도 알지 못하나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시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이 땅 가운데 70억의 인구가 사는 이 많은 사람 중에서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이 방송이 정말로 영혼을 새롭게 하여서 구원에 동참하고 영생에 들어가도록 이 미디어가 전 세계에 불세례를, 말씀의 세례를, 성령의 세례를 베푸는 놀라운 기적의 방송으로 우뚝 서게 하옵소서. 귀하신 사자 목사님을 강력하게 붙잡아 주시고 이 복음 방송이 하나님의 영광이 놀랍게 나타나는 놀라운 복음의 방송으로 소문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